약재를 가루로 빻는 기구를 통틀어 약연기라 하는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약연기는 약연, 약맷돌, 약절구, 유발, 약분쇄기 등으로 구분됩니다. 약연의 시원은 확실치 않으나 음식을 갈아먹던 맷돌류인 갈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약연은 가운데 홈이 패여져 마치 배 같은 모양을 하고 있으며 주판알 같이 생긴 연알의 가운데 긴 막대를 끼워 앞뒤로 굴리면서 약재를 빻았습니다. 약절구는 약을 전용으로 빻던 절구로 크기가 작습니다. 특히 약을 빻을 때에는 쇠절구의 사용을 피하였으며 절구 공이의 재료로는 돌, 나무, 도자기 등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종류의 약연기들은 모두 동양의학의 기본 원리인 음양설에 입각하여 제작되었다고 이해됩니다. 약연, 유발, 절구, 맷돌의 아랫부분은 음에 해당하고 연알, 유봉, 공이 등은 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